그렇다면 결론은 뭐다? 그렇죠. 내 의견을 존중하자. 내 스스로를 사랑하자. 그래서 수염을. 자, 채널 광쌤에서 우리가 투표를 한번 했습니다. 바로 뭐냐면 수염을 기를 것이냐 밀 것이냐에 대한 정말 쓰잘데기 없는 투표를 했는데, 그거에 대한 결과 발표와 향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얘기를 여러분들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정말 많았습니다. 예. 지금까지 한 3명 있었거든요. <laughs> 3명 정도가 어떻게 됐어요? 라고 했는데 그거에 대한 결과 발표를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우선은 커뮤니티에 이제 이렇게 올렸어요. 벌써 기간이 한 4개월 정도 됐나 봐요. 4개월 전으로 나오네요. 이런 투표를 하는 내 자신이 밉다. 그러나 정신 못 차리는 광쌤에게 진실을 알려주고 싶다. 크크크 해가지고요. 1.3천 명, 그러니까 1,300명이나 <laughs> 우리 1,300명의 학생들이 투표에 참여를 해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1번은 뭐였냐면 수염 없는 광쌤, 그러니까 가로치고 단 수염을 밀어도 예전의 미모는 절대 안 나옴. 요거랑 2번은 수염 있는 광쌤 해가지고 그래 얼굴이 안 되면 가려리기라도 해라. 이게 한글도 제대로 못 쓰네요. 가려라 이거를 그냥 가리기라도 해라 이렇게 바꾸면서 려자를 안 지웠나 봐. 가려리기라도 해라 이렇게 됐는데, 투표 결과는 두두두두두두 1번 수염 없는 광쌤이 1300명 중에서 89%, 오, 수염 있는 광쌤이 11%를 이제 이런 통계가 나왔습니다. 그럼 결론대로 한다면 당연히 수염을 밀어야 되겠죠. 그렇죠? 그런데 선생님 그 얘기를 할 때 그랬어요. 뭐 여러분들이 원하면 뭐 밀라면 밀겠다고 해서 이제 선생님이 여기서 고민을 했어요. 뭐 압도적으로 뭐 89대 11이니까 결과적으로 압도적으로 수염을 밀라고 했는데 어떻게 하는 게 좋겠느냐 생각했는데 결론은 안 미는 쪽으로 결론을 냈습니다.
안 돼!
이 안 미는 쪽으로 결론을 내는 게 오늘 광쌤 철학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입니다. 첫 번째로는요, 어떤 기준이냐면 두 가지 기준을 세우면 되는데, 내가 수염을 기르는 걸 원하느냐 원치 않느냐, 그러니까 내가 중요한 거예요. 근데 애시당초 수염을 길러봤다는 얘기는 내가 수염 기르는 걸 좋다, 이게 좀 좋아한다는 얘기고, 그리고 이렇게 봐도 뭐 그렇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어차피 이제 뭐 늙어가지고 뭐 아저씨인데 뭐 이러든 저러든 별 차이가 없겠다. 그리고 면도를 매일 안 해도 좋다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기르는 게 좋다. 이게 우선 1순위예요. 길러야지.
두 번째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많은 이제 의견을 줬지만 이 내 선택이 남에게 피해를 주느냐. 근데 암만 생각해봐도 수염 기른다고 해서 남한테 이렇게 피해를 줄 것 같진 않다. 그렇다면 결론은 뭐다? 그렇죠. 내 의견을 존중하자. 내 스스로를 사랑하자. 그래서 수염을 기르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이제 여러분 EBS 강좌가 이제 시작이 됐잖아요. 거기에서도 선생님 면도를 하지 않고 수염을 기른 채로 강의를 시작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꽤나 중요한 내용입니다. 이솝우화였나요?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아버지하고 아들인지 뭐 부부인지 모르겠는데 당나귀를 팔러 가는 얘기가 있었잖아요. 근데 지나가는 사람들이 아유 저 뭐 바보같이 당나귀를 타고 가면 되지. 그러니까 아버지가 타고 갔더니 어린애, 애가 맞나 보다. 뭐 여자일 수도 있지. 아, 애를 안 태우고 왜 저 남자가 타고 가냐. 그럼 또 애를 또 태워놨더니 어른을 공경할 줄 모른다. 그 다음에 둘 다 탔더니 그러면 말을 학대한다. 뭐 당나귀를 학대한다. 그게 남의 얘기는 우리가 참조할 수는 있대. 그거를 최종적으로 판단하는 거는 내가 돼야 되는 거예요. 그때 판단의 기준은 두 가지를 말씀드렸죠. 과연 내가 이거를 원하는지 안 하는지, 이걸 함으로써 내가 행복한지 안 하는지, 두 번째는 이렇게 함으로써 내가 남에게 피해를 주는지 안 하는지, 피해를 주는지 안 주는지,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선생님은 90%에 해당하는 많은 수의 학생들이 면도를 하기를 원했지만 그분들의 의견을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. 그분들의 의견을 무시, 아, 그렇구나. 남들이 볼 때는 면도한 게 훨씬 보기 좋구나 라는 거는 알아두는 거예요. 하지만 내가 파악했을 때 아, 나는 그래도 또 내 변화를 가져줘서 수염을 한번 길러보고 싶다. 이런 생각이 더 우세했다. 그래서 수염을 기르기로 마음을 먹은 겁니다. 이게요, 여러분, 굉장히 중요한 교훈이라고 선생님 또 생각을 해요. 내 스스로에게도 맞는 얘기지만 여러분들한테도. 그리고 선생님 같은 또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. 뭐 어때? 수염 기르고 다니는 게. 그죠? 예.